안녕하세요. 교육영어 읽기 쓰기 수업 어, 십이 주차 레슨 이 맞죠? 네, 십이 주차 레슨 이 시작합시다. 그래서 현재 완료형에서 관해서 배웠었어요. 그래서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 정리를 해주려고 저번 주에 그냥, 어, 그냥 스쳐 지나간 느낌이라서 한번 봤죠. 음, 한번 같이 들여다봤어요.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까? 좀 정리가 되나요? 어, 시제 한 개를 배우다 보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이해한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도 한번 걸려 넘어지기 시작하면 그냥 뭐 끝도 한도 없이 헷갈리기 시작하고 어, 이거 이해했는데 라고 하더라도 계속 연결이 돼 있으니까 어, 했는데 아닌데 아닌데 하다 보면 이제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하지만 쉽지 않다고 해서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그냥 반복하면 들려요. 사람 이름 하나 배우는데 시간 좀 걸리죠? 음, 시간 좀 걸려요. 뭐 하면 돼요? 반복해서 하면 돼요. 어, 근데 반복을 안 하면 그냥 한 번 들으면 까먹죠. 근데 이제 한 번 듣고 까먹은 다음에 난 머리가 나쁜가 봐. 난 이 사람한테 관심이 없나? 내가 왜 의지가 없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그냥 그, 그 자기 비판할 시간에 그냥 한 번 더 들여다보는 게 나아요. 이해하십니까? 네. 그래서 너무 깊게 내가 왜 못하는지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한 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grammar part 넘어갑시다. 그래서 for는 뭐라 그랬어요? 시간의 어, 양, since는 시간의 초점, 이 어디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지 나오는 거죠. 그래서 you have been on the phone for two hours라고 그러지 since two hours라고 안 하죠. since라고 했으면은 뭐 어떻게 바꿨을 거예요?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 오전 열 시부터 지금까지 전화 통화하고 있다고? 음, 뭐라고 소리 들을만 하네요. 이렇게 봐야지 좀 편하죠? 어, 너무 졸렸는데 잘 수가 없었어요. 자, for 또는 since 둘 중에서 고르는 거였어요. two hour는 시간의 양을 얘기하는 거죠. 시간의 포인트, 어느 시점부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었어요. Last year는 뭐예요? 시간의 시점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since, 그때로부터. seven thirty도 시간의 시점이죠. 콕 집어서 언제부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요. Many years는 뭐예요? 시간의 양을 얘기하고 있죠. 삼십 분도 양이에요. 양. 질보다 양 할 때 그 양. 자, 천구백구십 년대부터죠. 그러면 시간의 포인트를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since가 됩니다.
간편하죠? 간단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사 번도 아까 했었어요. My cousin and I were friend online. 그렇게 하면 그냥 과거형이 돼요. 내 사촌과 나는 온라인에서 친구였어. In twenty fifteen. Since가 아니라 in twenty fifteen이 되겠죠. 어, 이천십오 년도에는 나랑 내 사촌은 온라인 친구였어. 그냥 과거형으로 말할 때 얘기해요. 그것과 현재 완료형, 어, present perfect에서는 이게 뭐가 다른 거예요? 나랑 내 사촌이 이천십오 년도에 어, 온라인 친구였어. 온라인상에서 친구였어. 지금도 친구야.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하지만 현재 완료형이었다면 My cousin and I have been uh, friends online since twenty fifteen. 이천십오 년도에 일어났던 그 이벤트가, 그 액션이, 그 어, 상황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얘기죠. 이천십오 년도부터 시작한 나의 어, 온라인 상의 friendship with my cousin이 until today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걸 미뤄 짐작할 수 있게 만드는 문장이 현재 완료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과거형이었다면 지금 현, 현재 내가 내 사촌과 친구, 온라인상으로 친구 관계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일 번. The internet has become a great resource for ideas. 뭘까요? The internet has become a great source for ideas. 그래요. Become, became, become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틀릴 게 없어요. 자, 이 번. I didn't use a desktop computer since twenty twelve. 자, I didn't use a desktop computer in twenty twelve는 말이 돼요. 이천십이 년도에는 난 데스크탑을 쓰지 않았어 는 말이 되는데 이천십이 년도부터 난 데스크탑을 쓰지 않았어 라고 할 때는 I didn't use라고 하는 게 아니라 I have not used. 이해돼요? Have나 has는 현재형으로 쓰고 따라오는 동사는 pp, past participle을 씁니다. 차이점이 느껴지십니까?
In twenty twelve, 어, 이천십이 년도에 나는 데스크톱 쓰지 않았어. 는 그냥 simple past present예요. 하지만 present perfect, 현재 완료형을 쓸 때는 since를 쓸 수 있죠. 왜? 어, 과거에 이루어졌던 행동이나 이벤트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니까 그 영향력이 현재까지 끌고 들어왔어. 그러니까 since가 가능하죠. 하지만 simple, uh, simple past tense, past tense 그냥 과거형에서는 그 시점만 얘기할 수 있어요. 현재에 그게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는 전혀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I didn't use a desktop computer since twenty twelve가 아니라 I haven't used a desktop computer since twenty twelve가 됩니다. 삼 번. We watched six animal videos last night. 어젯밤에 어, 어, 여섯 개의 어, animal 비디오를 봤어. 사 번. 어, 틀릴 거 없어요. 사 번. I have downloaded that app last year. I loved it. 뭐야? I have downloaded가 아니라 I downloaded. 어, 현재 완료가 아니라 그냥 과거형 쓰면 되죠. 언제? 작년에 이 앱을 다운했어. 나는 너무 이게 좋아. I love it. 라고 하면 됩니다. The apps 어, I have downloaded라고 하지 않고 그러면 I have used that app since last year 라고 하면 되죠. 이걸 하고 싶으면. 이게 현재 완료형을 쓰고 싶으면. 그럼 무슨 뜻이 되냐? 작년부터 이 앱을 쓰고 있어. 정말 좋은 앱인 것 같아. I love it. 라고 하면 되죠. 오 번. My brother has worked at a tech company for eight months. 어, 우리 오빠가, 우리 형제가, 내 남동생이, 어쨌든 나의 남형, 남형제가 has worked at a tech company for eight years. 맞아요. 팔 년 동안 techni, tech 어, company에서 팔 년 동안 일해오고 있어. 일해오고 있어라는 얘기는 어, 현재 이 시간으로부터 팔 년 전부터 나의 남자 형제는 계속 일을 해오고 있다. 현재까지 그 영향력이 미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육 번. In twenty eleven, I graduated with a degree in information service. 그래요. In twenty twelve잖아요. 일레븐이잖아요. 그죠? Since twenty eleven이 아니에요. 그러면 since twenty eleven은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냐면 since twenty twelve I worked가 아니라 I have worked with uh, Information Service Company라고 하면 되겠죠. 자, 칠 번. He has played the same video game for three hours.
음, 같은 컴퓨터 게임, 어, 비디오 게임을 세 시간 내내 하고 있대요. He has played. 현재 완료형이에요. 현재라고 해놓고 동사는 과거로 들어가니까 헷갈리는 그 현재 완료형 맞습니다. 자, 팔 번. My organization saved many endangered language since two thousand five. My organization has saved. 왜요? 이천오에 있었던 이벤트로부터 현재까지의 어, 이벤트가 현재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잖아요. 그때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그 영향력이 끌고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ince가 나왔고 has 어, saved가 됩니다. 그래서 시제 공부를 할 것 같으면 그냥 한 그 시제만 내리중창 어, 그냥 공부를 조금 시간을 들여서 해야 돼요. 딴 시제로 옮겨가기 전에. 그러고 난 다음에 확실해지고 나면 그것과 조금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는 것들, 만약에 예를 들면 현재 완료형을 했다. 그러면 과거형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어, 조그만 어, 차이점이 있지만 구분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에 관해서 공부를 해야겠죠. 지금 몇 분 동안 떠들고 있습니까? 네, 십 분 됐습니다. 떠든 지. 자, you can express your opinion in variety of ways, such as I do not think that, I don't believe that, I feel that, in my opinion. 이런 말 여러분들이 논문 쓸 때나 여러분들이 어... 네, 여러분들이 발표 자료를 쓸 때 이런 말을 잘 쓰죠. I think, I don't think, I feel, I strongly feel, in my opinion, in my humble opinion 이라고 할 때도 있어요. In my humble opinion은 나의 어, 어, 부족한 의견으로는 이렇게 뭐, 무슨 뜻이냐? 어, 본인을 어, 깎아서 본인을 조금 낮추는 행위죠. 혼자서 humble 뭐예요? 어, 겸손하는 거예요. 겸손. 겸손, 나의 겸손한 의견으로 비추자면 나의 수, 어, 작은 의견으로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자, 일 번 봅니다. Underline all the expresses, expressions that shows an opinion in the model paragraph. 자, 여기서 뭐예요? Opinion, 본인의 의견이 들어가 있는 문장들 모두 밑줄 치세요. I believe, 나는 믿어요. 믿는다는 얘기는 본인의 의견이 반영된 거죠. 봅시다, 봅시다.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아요. 뭐가? 이게 공평하다고. 나는 느껴요. 나는 믿어요. 나는 생각해요. 나는 느껴요. 자, 요것만 갈라내면 됩니다. 물론 이거 위에 외에도 그 자, 아, 작가, 그 writer, 글을 쓰는 사람의 의견이 어, 다른 방법으로 표현이 됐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문단을 봤을 때 이 문제의 의도가 뭐예요? 맞아요. 이런 어, 문장을 쓸 수 있는 tool들이 있죠. Tool. 어, 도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I believe라고 할 때는 본인의 의견을 말하는 어, 내용이 뒤로 올 거라는 어, 예상이 되죠. I don't think도 그렇고 I feel, I believe, I think, I feel 이런 문장들은 어, 화자, 말하는 사람의 의견이 어, follow up, 어, 아예 이런 phrasing을 뒤로 하면서 쫓아올 거라는 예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알아두면 편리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하나가 되겠죠. 어, 너무 피곤하다. 자, 이 번. Choose and underline on one uh, of these opinions and write three supporting sentences that helps justify it. 자, 요거 네 개 중에서 하나를 어, 밑줄을 치고 거기에 supporting하는 sentence들을 어, 만들으래요. 몇 개? 세 개. 자, 첫 번째 봅시다. I believe that technology has made learning easier. 자, 이거 동의하십니까? 테크놀로지가 배움을 더 쉽게 만들었다. 두 번째, I don't think it's good for people to take so many selfies. 자, 셀프 카메라. 어, 자기 얼굴을 찍는 그 행위를 얘기해요. 그 사람 그런 거는 너무 하는 게 좋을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한다. 삼 번. In my opinion, no one should have self, uh, have a cell phone until they turn thirteen. 어, 열세 살 되기 전에는 핸드폰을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네 번째, I feel that school should provide a free laptop for each student. 어, 난 학교에서 어, 학생들을 위해서 공짜 노트북을 모두에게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어, 뭐가 좋을까요? 모르겠어요. 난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의견이 사라지네요. 춥고 졸리니까 의견이 점점 점점 사라집니다.
어, 너무 힘들어. 자, writing task. 음, 그렇습니다. 봅시다. 질문. You are going to answer the question. Has technology changed your culture? 어, your culture가 change 했다고 생각해? 테크놀로지가 너의 culture를 바꿨다고 생각해? 라고 한다면 어, 본인의 culture가 뭐였는지 우선 알고 있어야 되죠. 그치? 어, 옆에 있는 사람이 너의 가방에서 뭔가를 가져갔다고 생각해? 라고 하면 본인 가방에 뭐가 있는지 우선 알아야죠. 음, 어, 그래요. 자, 테크놀로지가 positive changes on culture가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두 번째는 compare your brainstorm with a partner. 본인의 짝꿍과 어, 얘기를 나눠 보세요라는 얘기고 음, 그래요. 이런 건 여러분들 한번 쭉 보시고 어떤 건지 한번 보시게, 아, 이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review vocabulary 쭉 보고 academic word review 봅시다. Bene, 아, benefit, display, generous, security test. 자, 여기서 이제 맞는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찾아볼까요? 자, complete the sentence with the correct form of the words in the box. Benefit, display, generation, security, text. 일 번. Today, people read it. 아, 너무 화면이 적게 나오죠? 미안해요. 다시 크게 만들어 봅시다. Today, people read educational benefits online instead of in books. 어, educational text 온라인이 되겠네요. Instead of book이니까요. This has grown up with technology their parents didn't have. This generation이 되겠죠. It's important to teach children about internet service. 자, 답을 한번 봅시다. It's important to teach children about internet security. We display our lives for people who to see on social media. Technology has many benefits that I enjoy, such as violin calls. 그래요? 바이올린 call이 뭘까요? 뭘 하는 걸 바이올린 call이라고 그러지? 바이올린 연주를 들려주나? 음.
네, 그렇습니다. 단어를 어떻게 껴 맞출지를 그냥 연습하는 시간이었어요. 자, 유닛 리뷰를 하고요. 다음 장. Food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준 워크북은 몇 어디까지 했죠? 삼 과까지 했나요? 사 과를 한번 봐야 되나? 봅시다. 유닛 사. 음. 음. 네, 코스 봅시다. 컴퓨터가 좀 느리죠? 업데이트 다 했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업데이트를 했는데도 어, 혼자서 지금 많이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화면이 멈췄는데. 나와주세요. 음, 여러분들 이런 적 없습니까? 어. 그냥 이유 없이 그냥 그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잠깐 pause를 하고 문제를 한번 해결해 봅시다. 네, 그래서 잠시 문제가 있어서 어, 봤어요. 음, 다시 대시보드로 가는 게 좋겠어요. 그죠? View course. 음, 그렇군요.
Cost contents 여기로 가야겠어요. 그죠? 자, 유닛 삼까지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 View. 어, 혹시 많이 틀렸다면 다, 내가 다시 과제 관리란에 가서 어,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사 지금 우리가 한 게 유닛 육잖아요. 그죠? 오. 자, 사 한번 봅시다. 워크북 사 보고 있습니다. 음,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가긴 가니까 화면으로 보여주긴 하니까 보죠. 자, 유닛 사 음, 아직 해보지 않았던 텍스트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죠. Green cities of the world. People from around the world are coming together to share ideas about how to make their cities cleaner because we now know that green cities are happier and healthier place to live in. This means that it's important for everyone to think about what they can do to make changes. Here's what some of the greenest uh, cities in the world are doing to make life better for the people who live in them. 자, 암스테르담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볼까요? More bicycle than people in Amsterdam. 그것도 사실이에요. 어, 인구수보다 자전거의 수가 더 많다고 해요. This is because it's much easier, faster, and cheaper to travel around the city by bike than it's to drive. In summer, it's also winter, and also in winter, people travel by bike to work, to school, and to visit their friends. The large number of bicycles make the air fresher and the people healthier and fitter too. 암스테르담이라는 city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막 지하를 뚫어가지고 지하 주차장 만들고 건물을 세우고 이럴 정도의 도시가 아니죠. 어, 운하, 운하가 있는 도시예요. 그래서 좁아요. 우선 좁아. 그리고 옛날 도시이기 때문에 음, 제한, 많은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스테르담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뭐 그렇게 됐어요. 네. Amsterdam is not the only city uh, that is great for traveling around by bike. Copenhagen is also a city for bicycles. Other cities such as New York and London are a lot more bike friendly than in the past. 아, 나아지긴 했죠. 예, 런던, 런던도 좀 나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그 bike lane과 그러니까 자전거 길과 그 도로 그다음에 인도 그 사이에서 약간 문제들이 아직 있긴 해요. Masdar City. Masdar City in the Middle East is ready in twenty twenty-five when it will be home for home to forty thousand people.
자, 다음 레슨에서 어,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십이 주차 이게 첫 번째 레슨이고 두 번째 레슨, 두 번째 레슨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레슨에서 한번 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레슨인가요? 한번 볼게요. 네. 그럼 비디오 확인하시면 어, 확인이 가능합니다. 과제도 사이버 강의실에서 과제 관리는 들어가면 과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비디오에서 봅시다.